우리는 매 순간 삶의 여러 가지 상황에 접하면서 신앙의 디딤돌을 만나기도 하고 또 때로는 걸림돌을 만나기도 합니다. 믿음 생활에 있어서 영적인 디딤돌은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게 또 즐겁게 듣게 하고 교회 생활 자체를 아주 행복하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신앙생활로 인해서 삶의 의미를 찾게 하고 가치를 찾게 만들어 줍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에 만날 수 있는 영적인 걸림돌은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게 하고 경건의 생활을 중지시키고 또 우리 입의 불평과 불만족의 그런 말을 끊이지 않도록 그 마음을 고통스럽게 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삶의 정황 속에서 만나는 이 영적인 디딤돌과 걸림돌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영적인 걸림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그는 우리의 기도의 발목을 붙잡고 영적 소망을 사라지게 하는 그런 영적인 걸림돌을 제거하고 오직 영적인 디딤돌로 그 자리에서 다시금 일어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영적인 걸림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저께 이미 봐서 알고 있지만 교회 안에서 있을 수 있는 생각의 차이로 벌어질 수 있는 수많은 판단의 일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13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해라. 형제들에 대한 판단이 서로 간의 영적인 성장을 방해하는 걸림돌로 등장할 수 있음을 사도 바울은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교회 안에서도 넘어질 수 있는 일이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이고, 또 때때로 그 넘어지게 하는 그 원인을 내가 제공할 수 있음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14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는 속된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을 하게 되면서 영적인 걸림돌이 과연 어디서부터 오는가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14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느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사도 바울은 우리들이 생각하는 속된 것, 부정한 것들, 다시 말해 하나님께로 우리가 나아가는데 우리를 막는 장애물이나 걸림돌들이 사실은 많은 부분에 있어서 서로 간에 용납하지 못하는 마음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한다면 실제로는 걸림돌로 볼 수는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생각의 차이 때문에 걸림돌과 장애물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짜 걸림돌에 속아서 넘어지게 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서로 간의 생각의 차이로 인해서 생긴 영적인 걸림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정황 속에서는 음식의 문제 때문에 일어났지만 오늘날에도 생각의 차이 때문에 벌어지는 수많은 영적인 걸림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일전에 중고등부 전도사를 할 때요, 그때는 문학의 밤을 할 때 드럼을 쓰는 문제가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지금이야 예배 드릴 때 드럼 쓰는 거, 키보드 쓰는 거 쉽게 쓰지만 당시에는 드럼을 쓰면 어른들이 사탄이 쓰는 그런 악기를 갖고 와서 쓴다고 해서 굉장히 분노하셨고 또 그것 때문에 갈등이 많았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드럼을 써야 된다, 청소년들이니까 서로 이게 얘기를 해서 불편한 관계가 있을 수가 있었었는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생각의 차이로 인해서 정죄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아는 어떤 교회는 교회 문을 다는데 나무 문을 달 것이냐 철문을 달 것이냐 그것 때문에 싸우다가 결국 교회가 큰 문제까지 일어난 이제 경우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사소한 문제 같은데 당시에는 그 문제가 서로 간의 영적인 걸림돌들로 등장해서 기도의 입을 막고 영적 성장을 실제로 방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영적 성장을 할 때 항상 생각할 것이 뭐냐면 사단은 아주 사소한 문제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보면 그것이 복음의 문제도 아니고 그것을 목숨 걸 문제도 아닌데 그 사소한 문제로 하여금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포기하도록 만드는 그러한 영적 걸림돌로 확대시키는 일들이 적지 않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떤 시험을 받을 때 그 시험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과연 정말 내가 목숨 걸 일인가? 내가 이것이 정말 기도가 막히고 말씀이 막히는 것까지 갈 필요가 있는 일인가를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것이 아니라면 깔끔하게 내려놓을 수 있어야지만 우리 영적 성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적으로 걸림돌 될 수 있는 가능성들 철저히 제거할 것을 오늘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15절 말씀 보니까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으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생각의 차이 때문에 형제에게 걸림돌을 주게 되었더라면 그것은 내 입장에서는 이것이 분명하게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이것은 사랑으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을 방해한 거다. 그리스도께서 핏값으로 사신 네 형제를 네 스스로가 막을 수 있느냐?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얘기는 상대방을 향한 그러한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우리 전체에 대한 얘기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그런 영혼들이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도 영적인 걸림돌을 맞이하게 되었을 때 그것을 당연하다 생각하지 말고 이것이 불필요한 것이다 생각하면 깔끔하게 내려놓고 내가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받은 영혼인데 내 스스로 이렇게 넘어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걸림돌들은 치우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우리가 우선적으로 가져야 할 생각이 있는 거죠. 그것이 뭡니까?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이 세상의 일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17절 말씀 우리가 한번 같이 읽도록 할까요? 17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했어요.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뭐냐? 우리가 추구하는 나라는 어떤 나라냐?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수많은 그러한 일들을 우리의 신앙의 걸림돌로 삼으면 안 된다고 하는 거죠. 신앙생활 할 때도요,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거슬림을 겪었을 때 중요한 것은 내가 신앙생활에 영향을 받습니다. 근데 그것은 좋지 않은 겁니다. 비록 그것이 내 마음과는 걸림이 된다 할지라도 내가 추구하는 것은 그것을 넘어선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인식을 하고 우리가 그 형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그리고 오히려 우리가 더욱더 높이 있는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추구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중요한 것인가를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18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첫 번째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자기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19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화평의 일을 추구해야 된다. 또 사람이 해야 될 것은 뭐냐? 덕을 세우는 일에 힘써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런 생각의 차이나 또 우리의 판단의 일로 인해서 벌어질 일들을 우리 스스로가 잘 제어하고 오히려 화평의 일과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 좀 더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실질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인가? 사도 바울이 말하는 행동의 지침은 연약한 자를 배려하는 신앙을 좀 가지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연약한 자를 배려하는 삶이 결국 하나님 나라의 사업을 위한 그런 귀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죠. 20절 말씀 제가 보겠습니다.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거리끼지 하지 않은 일이 가장 아름다운 일이다. 그것이 결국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사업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나의 의를 위해서 내가 생각하는 신앙적인 의를 달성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업이 아니라 우리가 형제를 더욱더 북돋아줘서 영적으로 그들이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자체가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사업임을 다시 한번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함에 있어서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집중할 것은 집중하고 집중할 필요가 없는 것은 내려놓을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교회 일을 하다 보면 교회에서 눈에 거슬리는 거 많이 보입니다. 성도들 눈에 좋지 않게 보이는 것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집중할 것을 위해서 집중할 필요가 없는 것은 내려놓을 수 있는 것도 중요한 것이고, 더 큰 일을 위해서 작은 일들은 내 마음도 바꿔가지고 연합하는 쪽으로 바꿔가는 것이, 그것이 교회라고 하는 그 공동체의 마땅한 가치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서로 의견이 달라서 싸우기 시작하면 살아남을 수 있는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실 많은 이민인 교회들이 생각의 차이로 인해서 서로 갈라지고 또 무너지고 하는데, 그럼 사실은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고 희망을 얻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를 보면서 야, 저렇게 갈라져도 저렇게 하나 될 수 있는 거구나, 저렇게 생각이 틀려도 서로 연합할 수 있는 거구나, 희망을 품어야 되는데 교회를 보고 소망을 품지 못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대의적으로 한다는 것을 항상 명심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내가 이런 작은 일들은 내려놓고 그리스도 안에 연합하여 내가 형제를 돕는 일을 하겠다. 비록 생각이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이라면 내가 하나 되겠다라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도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야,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이런 거구나, 살아있는 거구나, 하나님 말씀 때문에 변할 수 있는 거구나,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는 거구나, 그런 희망을 얻게 될 것입니다. 다시금 오늘 사도 바울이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 로마 교회에서는 음식의 문제, 또 날의 문제, 시기의 문제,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였지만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공동체는 어떤 문제인지를 곰곰이 생각해보고 또 우리 자신에게 있어 영적 걸림돌은 뭔지를 곰곰이 생각해보고 하나님 더 큰 일을 위해서 이것도 내려놓고 오직 예수의 십자가를 위해서만 살아가는 믿음의 인생 되게 하여 주셔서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섬기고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는 복음의 통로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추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로마 교회의 실질적인 문제를 통해서 우리 자신이 변해야 될 영적인 걸림돌들에 대한 문제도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 때때로 우리는 생각의 차이로 인해서 많은 갈등을 겪는데 겪다 보면 기도도 막히고 또 말씀도 눈에 들어오지 않고 또 신앙생활이 흔들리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가장 귀한 것이고 나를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이 있는데 우리가 작은 것에 흔들려서 되겠습니까? 하나님, 오로지 하나님의 그 사랑들, 십자가의 그 진리를 우리가 깨닫고 그 진리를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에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하늘나라가, 하나님 나라의 그 놀라운 일들이 이 귀한 공동체 가운데 실현될 수 있도록 주여 이끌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 마음 가운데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